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스미레 삼 단과 안성준 구 단의 쏘팔코사놀배 본선 사 회전 보내드리겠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한국에 와서 이창석 구 단과 박정환 구 단에 이어서 오늘 상위 랭커 선수와 붙게 됐는데요. 자, 먼저 현재 상황 결과표를 보시면요. 박정환 구 단이 사 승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미레 선수가 있죠. 이 연패를 하다가 임상규 선수에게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고요. 그래서 현재 스코어 일 승 이 패입니다. 안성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승, 그리고 스미레 선수를 상대로 삼 승에 도전합니다. 쏘팔코사놀 같은 경우에는 이 아홉 명의 선수가 이렇게 풀리그를 벌이고요. 여기서 일 등을 한 선수가 신진서 선수와 도전기를 치르게 됩니다. 자, 두 선수 프로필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 안성준 선수가 입단을 했을 때 그리고 일 년 뒤에 스미레 선수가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고요. 사실 안성준 선수가 현재 한국 바둑 랭킹 구 위거든요. 이런 선수랑 스미레 선수 같은 경우에서는 일본에서 거의 활동을 했기 때문에 둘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오늘 쏘팔코사놀배에서 첫 대결입니다. 자, 한국 바둑 랭킹 구 위 안성준 구단이고요. 이 선수가 예전에 한국 물가정보배에서 우승한 이력이 있고 또 최근에 한국 바둑리그 영암팀 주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높은 랭킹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하는 안정감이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스미레 삼 단을 보시면 이번 사월에 여자 랭킹을 받았는데 십육 위가 나왔어요. 여기서 계속 쭉쭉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성적은 십이 승 칠 패입니다. 사실 오늘의 상대 안성준 구단은 노련함과 안정감이 거의 최고 수준에 있는 선수고요. 하지만 스미레 선수는 반대로 안정감은 좀 많이 부족하지만 힘과 패기로 똘똘 뭉쳐있는 선수죠. 자, 그래서 오늘 바둑 관전 포인트는요. 스미레 선수가 자기 스타일의 바둑이 나오면은 흐름을 타서 굉장히 잘 둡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원하는 바둑이 안 나오면 금방 무너지기 때문에 판의 방향과 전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두 선수 오늘 어떤 대국을 보여줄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대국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성준 선수의 흑번, 스미레 선수의 백번이고요. 오늘도 역시 스미레 선수가 검은색 옷을 입었어요. 역시나 좀 편안한 퓨마 후드티를 입고 나왔고요. 제한 시간은 한 시간에 삼십 초 피셔 방식입니다. 이 눈목자 역시 이 스미레의 눈목자 굉장히 좋아하는 수죠. 확실히 자기 색깔이 뚜렷한 선수예요. 보통은 이렇게 날일자로 대부분의 선수들이 두는데 이 눈목자로 뒀다는 거는 변과 중앙 쪽의 영향력을 중요시한다, 이런 뜻이죠. 자, 여기 삼 삼을 들어가고요. 여기를 젖혀갔을 때 끊어갔어요. 자, 흑이 이쪽을 끊어갔는데요. 이거는 축이 좋을 때만 가능한 선택이죠. 흑이 이쪽으로 나올 때 만약에 백이 축으로 잡을 수 있으면 이거는 백이 좋아요. 근데 지금 흑이 축이 좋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받아야 되고요. 흑이 상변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기서 귀로 가는 거, 그리고 날일자 붙임, 변으로 가는 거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스미레 선수는 가장 적극적인 수라고 볼 수 있는 C로 다가갔어요. 흑한테 다가가면서 이 백의 모양을 한껏 키우고 있는 수죠. 자, 그랬더니 바로 공격을 왔습니다. 침착하게 두 칸을 띄워두고요. 손을 빼고 귀구침을 했어요. 자, 점점 백의 모양이 커져가고 있죠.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흑의 모양을 키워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러면은 스미레 선수가 이렇게 둘 가능성이 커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바꿔치기가 되면 여기는 사실 아직도 맛이 좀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런 대형 모양을 만드는 걸 스미레 선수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바둑이면은 이거는 또 스미레 선수의 스타일이죠. 자, 하지만 안성준 선수 여기 어깨를 짚어가면서 스미레 선수 모양을 깨러 들어갔습니다. 자, 밀어두고요. 한 칸으로 나오고요. 날일자를 갔습니다. 오늘 안성준 선수의 컨셉은 단단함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안성준 선수의 행마나 어떤 수법들이 굉장히 단단한 수들을 많이 들고 나옵니다. 과연 스미레 선수가 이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 자, 계속해서 보시면요. 백이 뛰어나가고요. 들여다보는 활용을 한 다음에 이쪽을 지켜뒀습니다. 이 수도 사실 굉장히 안정적인 수죠. 이런 식으로 날일자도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더 보수적인 수예요. 자, 여기서 백은 선택의 기로인데요. A와 B에 따라서 이 바둑의 방향이 아예 달라집니다. 인공지능은 이쪽 방향을 추천하고 있고요. 흑이 나올 때 이쪽을 한방 때려놓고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죠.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쪽 모양을 키워갈 수 있기 때문에 방향 자체는 사실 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스미레 선수는 이쪽을 눌러갔습니다. 흑이 여기를 나오니까요. 계속해서 눌러가요. 흑도 아주 단단하게 한 칸으로 가고요. 이 자리 급소하고 들여다봤습니다. 자, 이 수는요. 이어주면은 완전 이득을 받죠. 그래서 안성준 선수도 이쪽으로 밀고 나왔는데요. 근데 막아가니까 원래 같았으면 여기를 젖혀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수를 보면은 스미레 선수가 바로 그냥 여기를 끊어갈 거예요. 이게 또 강력하거든요. 흑이 이쪽으로 축머리를 쓰더라도요. 계속해서 몰아칩니다. 이 흑을. 나오는 거는 흑의 무리죠. 이런 식으로 끊어간다면 여기도 못 살아있고요. 여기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현재 백승률 칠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곳을 밀어간 수로는요. 사실상 인공지능은 여기를 교환을 해두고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실전에 여기를 두고 막아갔어요. 젖혀가지 못하고 뛰어갔습니다. 안성준 선수가 사실 굉장히 보수적으로 두고 있죠? 아주 튼튼하게 절대 끊어지지 않게 입구자와 호구 모양을 만들면서 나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스미레 선수 바둑 자체가 워낙 이렇게 밀어붙이는 바둑이거든요. 근데 그게 먹히면은 상대를 코너에 몰아두면서 빠방빵빵 때려서 승리를 하는데, 근데 약점은 또 힘 조절이 아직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백이 좀 차분하게 갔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 흑 자체는요, 사실 크게 잡힐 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급소가 어디였냐면 이곳을 두고요.
그냥 일단은 막아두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실리로 이득을 보면서 은근히 얘네를 노리는 거죠. 흑도 사실 얘네가 좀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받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흑 집을 깎으면서 백의 중앙을 크게 가져갔으면 백승률이 오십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스미레 선수가 역시나 들여다보면서요, 이 흑 전체를 노려가는데 이 수 자체가 사실 악수거든요. 여기 교환이. 지금 여기를 밀어갔을 때 더 이상 선수가 아니죠. 자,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파고 들었는데 문제는 흑이 사실 여기를 탁 찔렀으면은요, 이렇게 이어뒀으면 흑은 이제 살아있고요. 또 문제는 뭐냐면 이쪽에 귀에 아주 지저분한 맛이 있다는 거예요. 이 흑을 잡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만 두더라도 요거는 살아있습니다. 자, 하지만 안성준 선수 오늘의 컨셉 단단함으로 일단은 그냥 연결을 해뒀어요. 자, 여기서도 백은 이쪽을 갔어야 돼요. 빨리 이 흑 집을 깨서 집의 균형을 맞췄어야 됩니다. 근데 스미레 선수가 계속해서 이 흑을 추궁하기 시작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 흑이 아직 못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탄력적입니다. 집 모양이. 그리고 이렇게 막아가면서 실리로 이득을 보면서 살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나쁘고 흑의 입장에서는 점점 더 부담이 덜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두고 백이 손을 뺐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환을 해서 백이 얻은 게 없어요. 오히려 흑이 B로 오면서 이 귀 쪽의 맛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스미레 선수도 손을 뺐는데요. 상변을 갔는데 여기서 자, A로 눈목자로 달리는 수, 그리고 B로 붙여서 들어가는 수, 스미레 선수는 어디를 선택했을까요? 자, 여기서는 역시나 강수죠. B로 갖다 붙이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게 엄청난 실수였습니다. 이게 또 강약 조절이 안 된 수죠. 이 수는 그냥 이렇게 달리는 게 정수였고요. 왜냐면 흑이 젖혀갔습니다. 만약에 끊어가는 거는 이런 식으로만 처리를 해도요, 백이 크게 한 게 없어요. 나중에 또 젖혀 이으면은 못 살아있고요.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젖혀갔는데 이때 만약에 안성준 선수가 여기까지 젖혀갔으면은 백이 매우 곤란합니다. 이거는 사실 백이 망했거든요. 들어가서 오히려 손해를 봤어요. 흑승률 팔십오 퍼센트 나오고요. 그렇다고 이쪽으로 해서 반격을 하는 거는요, 그냥 이렇게 잡아가지고 물론 길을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만 막아두면 이거는 더 망했어요. 흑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성준 선수 바둑이 좀 좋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쉬운 길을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때 스미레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사실 이 수로는요, 흑이 이쪽을 막아두는 게 좋았어요. 근데 여기를 갔는데 스미레 선수는 바로 이쪽을 붙여서 넘어갔어야 됩니다. 그러면 흑이 이쪽에 사실 약점이 있거든요. 이 약점을 노리면서 집을 계속해서 가져가면 백승률 사십일 퍼센트가 나와요. 뭐 한 집 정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기회를 노릴 수 있었는데 여기서 스미레 선수가 또 강수를 날려요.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거는 보이면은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흑이 살면은 그 다음에 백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교환하고 이쪽을 붙여가니까요. 사실 이 흑 전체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자, 여기 젖혀간 수도요. 사실은 이제 손을 빼고요. 이 귀를 가져가는 게 너무 커요. 그러면 아직도 실리의 균형이 맞거든요. 한 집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젖혀서 이것도 일종의 잡으러 가는 수인데 사실상 잡을 수가 없고요. 여기를 나와버리니까요. 오히려 백이 약해졌어요. 이쪽은 다 깨졌죠. 그래서 흑승률 칠십일 퍼센트를 여기서 찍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때이른 공격, 너무 직접적인 공격으로 계속해서 실리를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머리를 내밀어 두고 이쪽을 딱 꼬부리니까 흑 자체로 완생을 했습니다. 자, 지금이 사실 백이 고민이 되는 순간인데 여기를 그냥 받고 있자니 그 다음에 흑이 선수를 뽑았기 때문에 한 게 없죠. 그렇다고 손을 빼서 이 큰 자리를 가져가자니 이쪽에 맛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뒀을 때 막아야 되는데 그때 호구만 치더라도요. 막으면은 이렇게 둬서 다 살아갔죠. 백이 대책이 없고요. 이쪽으로 두면은 자체로 당했기 때문에 흑이 손을 빼고 여기를 온다면 흑승률 현재 팔십삼 퍼센트 찍고 있습니다. 세 집 차이가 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받아뒀는데요. 흑이 여기까지 찔러두고요. 사실상 여기에 딱 말뚝을 박을 수도 있는데 안성준 선수가 여기를 젖혀갑니다. 그러니까 정말 안정적으로 두고 있는 거고 그 뜻은 바둑이 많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 수가 어떻게 보면은 또 느슨한 수기 때문에 여기를 스미레 선수가 들어가면서 집 차이는 좁아졌어요. 한 두 집 정도 차이가 나고요. 자, 흑이 여기를 젖혔을 때가 중요합니다. 다음 수가 중요한데 근데 사실 그 수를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당연히 백이 여기를 둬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엄청난 실착이었고요. 이 수로는 여기를 잇는 수를 찾았어야 됩니다. 자, 흑이 이쪽을 잡더라도 끊어서 바꿔치기가 되고요. 흑이 여기 가져가고 백이 여기 가져가고요. 그리고 흑이 이런 식으로 귀를 가져갈 텐데 집 차이가 얼마 안 나요. 한 집 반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럼 또 끝내기 승부가 되는 거죠. 아, 근데 여기를 뒀어요. 근데 흑이 나오니까요. 나오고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 여기를 둬버리니까 여기 완벽하게 정리가 됐죠. 백집 여기가 다 깨졌어요. 네 집밖에 안 났어요. 흑이 여기 집 나면서 이제 완생됐죠. 그리고 딱 말뚝을 박아버리면서 이제 바둑 끝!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가 해볼 때는 더 이상 없어. 이런 얘기를 하니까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깝깝한 거죠. 근데 그게 사실 맞거든요. 여기까지 지켜버리니까. 자, 일단 집으로는 흑이 한 세 집 정도 우세한 상황이고요. 스미레 선수도 뭔가 실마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안성준 선수가 워낙 철벽남이에요. 그러니까 기회를 정말 주지 않는다. 너무 단단하게 두고 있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에게 좀처럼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잡아두고요. 단수를 치고요. 이쪽을 갔습니다.
자, 흑이 끊어가고요. 이쪽을 끊어왔어요. 근데 사실 안성준 선수가 여기서 조금 더 이득을 보려고 하는 수인데 이게 위험한 수예요. 스미레 선수에게도 기회가 오는데요. 여기를 교환을 해버리니까 백이 이곳 한 점을 잡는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백이 손을 빼고 큰 자리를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포인트예요. 백이 여기 오면은 지금 반집 승부가 됩니다. 자, 이곳을 과연 누가 오게 될 것인가, 이게 너무 중요한데요. 자, 일단 여기를 때려냈어요. 흑도 바로 중앙을 갔으면 계속해서 우세를 지켜나갈 수 있는데 안성준 선수가 이걸 잡았단 말이에요. 자, 실수고요. 스미레 선수가 여기서부터 일단 시작을 합니다. 흑이 받아두고요. 백이 이쪽으로 왔어요. 흑이 어디를 가야 되죠 지금? 역시나 이 자리가 급소예요. 여기를 뒀으면은 두 집 우세한 상황인데 지금 끝내기에서는 이 반집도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뒀어야 되는데 실전 흑이 이쪽을 받아뒀어요. 자, 백에게 기회가 왔죠. 역시나 이곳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여기를 이어갔어요. 하지만 안성준 선수가 끝까지 여기를 두지 않고요. 지금이라도 가야 되는데 여기를 받아뒀습니다. 자, 다시 스미레 선수에게 공이 넘어왔고요. 이곳을 스미레 선수가 째러 들어가면서 백에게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쪽을 두고요. 백이 여기로 오니까 지금 바둑이 굉장히 미세해졌습니다. 여기서 백이 잘 두면은 이미 반집 승부예요. 근데 이제 그 수가 어려운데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를 파고 들어가는 수가 좋았습니다. 사실 이 귀가요, 다 흑집인 것 같아 보여도요, 이런 식으로 파고 들어가서 살자고 한 다음에 흑한테 여기를 다 놓고 때리게 만드는, 그만큼 이제 흑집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뒀으면 굉장히 미세했는데 스미레 선수가 대여를 낚을 수도 있었는데 일단은 여기를 또 붙여갔어요. 자, 그랬더니 흑이 이쪽을 나오고요. 이렇게 끝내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상황은 아쉽게도 좀 백이 불리하기는 해요. 어찌됐건 여기가 블루 스팟의 자리였어요. 최고의 자리였고 아직도 그래도 미세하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에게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막아갔습니다. 블루의 자리 정확하게 찾아냈고요. 지금 굉장히 미세합니다. 반집 승부. 여기서부터 한 수 한 수가 너무 중요하고요. 흑이 이쪽을 뒀을 때 이때 아, 스미레짱이 그 교환만 해놨으면은 이 바둑을 이겼을 수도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이쪽 선수를 너무 아껴뒀다. 여기까지 그냥 다 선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쪽을 막았어야 됩니다. 이러면 반집 승부예요. 이 교환은 언제든지 선수라고 보고 아껴둔 건데 그것 때문에 일이 벌어집니다. 자, 여기로 막아갔죠. 치받고요. 여기서 여기 끼웠으면은 바둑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패를 했으면 여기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앙 다 깨졌죠. 꽃놀이 패기 때문에 흑승률 바로 팔십사 퍼센트 찍고요. 하지만 안성준 선수가 이렇게 뒀어요. 끼는 수가 더 통렬하긴 한데 이것도 이제 괜찮죠. 백이 이어야 되는데요. 이때 이 교환을 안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치중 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아파요. 아, 자, 이수의 의도는요, 백이 이쪽을 받으면 그냥 넘어가면은 여기가 원래 백집이어야 되는데 다 깨졌죠. 그렇다고 해서 이쪽으로 받아두는 거는 여기를 나오면 백이 또 받아야 돼요. 그럼 백집도 줄어들었고요. 여기가 다 연결이 되면서 이쪽이 두터워졌습니다. 흑이. 이러면 또 차이가 벌어져요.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뒀는데 흑이 이쪽을 두고요. 넘어가 버리니까요. 이거는 백이 완전 많이 당했어요. 이쪽을 선수하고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갔습니다만 지금 여기가 마지막 승부처였는데 여기서 백이 손해를 많이 보면서 집 차이가 세 집으로 늘어났습니다. 지금 와서 세 집은 너무 커요. 사실상 바둑이 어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되고요. 더 이상 스미레 선수에게 기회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 단 한 번의 기회가 왔었는데 아쉽게도 그 기회를 잡지 못하면서 결국에 계각까지 가기는 했는데 안성준 선수가 흑으로 두 집 반승을 거두었습니다. 네, 오늘 바둑은 스미레 선수가 초반에 좀 과도한 공격을 하면서 집 부족이 아닌가 싶었는데요. 마지막까지 버티면서 반집 승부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 마지막 순간에 기회를 잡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웠고요. 네, 스미레 선수가 오늘 바둑으로 또 경험치를 쌓았고요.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